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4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미크론이 계속 확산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님들의 체력과 건강을 꼭 붙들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시편 77편 1절로부터 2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시인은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날 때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신 것은 아닌가 의심하죠. 하지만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묵상함으로써 종국에는 위로와 희망을 얻습니다. 먼저 영혼의 밤을 지나는 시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살아가노라면 밤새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시면 우리 마음은 점점 약해지고 지쳐서 더는 기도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간이 계속되면 심령은 불안하고 상하게 되죠. 이러한 상황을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고 표현합니다. 심령의 어두운 밤을 지날 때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좋은 일들을 생각하여도 버림받지 않았을까 하는 의구심만 가득하게 됩니다. 하지만 영혼의 깊은 밤이라도 자비의 하나님을 꼭 붙잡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환경일수록 하나님의 위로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행사를 묵상하였더니 이 부분 살펴볼까요? 영혼의 깊은 밤을 지나는 시인은 하나님이 베푸신 옛 일들을 기억하였습니다. 그 역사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고 낮은 소리로 되뇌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주님께서 행하신 크고 작은 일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을 묵상하였다는 말이죠. 아무런 응답이 없어도 이렇게 묵상하는 가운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깊은 물이 진동하고 회오리 바람 중에 하나님의 우레소리가 들리고 번개가 세계를 비추죠. 이런 환상을 보면서 옛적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곧 일어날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영혼의 캄캄한 밤을 지날 때는 멈추지 말고 하나님의 역사를 묵상하십시다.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이제 일어나시어 전능의 역사를 행하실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살아가노라면 두 손 들고 간절히 기도해도 의구심만 일어나는 영혼의 깊은 밤을 지나기도 합니다. 그럴수록 포기하지 않고 선하신 주님의 역사를 묵상하도록 저희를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성품과 역사를 읊조릴 때 하늘의 위로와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환우들을 꼭 붙들어 주시고 성도들의 사업을 열어 주옵소서. 이 땅에 공의와 정의를 허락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